예배 준비 다 되셨나요? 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만국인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하나님 아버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려 하거늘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으시겠느냐 말씀하셨지요. 구한즉 받은 줄로 믿으라 말씀하셨으며 얻지 못한 것은 구하지 않았음이요 구했음에도 받지 못함은 두 마음을 품고 구하였기 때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와 부르짖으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전하시는 성령님을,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간절히 구하여 우리의 마음을 열어 젖혀주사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우리 죄를 십자가에 지시고 부활로서 승리하신 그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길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말씀을 즐거이 들어 말씀을 뜨겁게 사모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입 꼭 다물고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살아 내가 책임지는 삶이 아니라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구하며 말씀대로 살아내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삶을 살게 해주시길 구합니다.
그렇게 말씀 가운데서 내게 가리워진 것 같았던 주님을 눈을 밝혀보게 하사 엠마오로 가려 하던 그 발걸음을 예루살렘으로 돌이키며 말씀 앞에 뜨겁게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주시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기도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제가 그 목요일에 예비군 훈련을 갔다 왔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뭐 전쟁이나 실전에 대비한 훈련도 하고 이제 안보나 어떤 어, 대적관에 대한 그런 교육도 받고 하다가 이제 또 어떤 얘기를 들었었냐면 그, 어, 하고 싶은 얘기 있니?
근데 북한이 민방위훈련 제가 그, 그 이번 주에 처음 들었는데 북한이 와서 여기 대왕 슈퍼두퍼 핵폭탄 떨어지면 그 지하실로 대피하거나 안전한 안전지대로 대피하는 그런 훈련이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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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렇지. 시연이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제 그 그날 이제 며칠 전에 민방위 훈련이 있었잖아요. 이제 적의 공격에 대비해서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는 이제 그런 훈련이 있었는데, 아, 그 훈련이 이제 어떻게 우리가 왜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또 시연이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예, 그치. 맞아. 그래서 우리도 말씀을 가지고 그 원수의 공격에 대비해서 하나님 앞에 있도록 계속 훈련을 해야 된다. 요런 생각도 든다. 그치? 음. 그래, 그렇게 기쁨으로 이렇게 주님 생각하는 시연이가 선생님이 참 너무 기뻐. <laughs> 이제 그 거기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첨성대 얘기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첨성대가 지금으로부터 한 천 년 전쯤에 지어졌는데 이제 어떤 얘기와 연관지었냐면 최근 한 십 년간 그 경주 포항 쪽에 큰 지진이 두 번 있었잖아요.
아, 미얀마에도 지- 일본이랑 인도네시아, 미얀마, 미국, 아이티에 지진들이 자주 일어나요.
어, 어, 어. 아, 맞아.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이제 지진이 일어나고 그랬었지. 지진 겪어봤니? 딱 막 흔들리는 거 느꼈어?
네, 네, 저 미얀마에서 미얀마라는 나라에 살았는데 절대 지진이 하면서 제가 <gasps> 그래서 막 진짜 불날까 화재 발생할까 막, 막 당황했어.
어, 어, 그치. 음,
그리고 다음 날에 저희 진짜 그, 그 임시라는 학교에 공부했는데 거기 선생님이 어떤 집들은 어 무너졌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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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 음,
그 선생님의 집은 반, 반 정도가 무너졌대요.
어, 그래. 어, 아, 그래. 이게 진짜 크게 실감이 됐을 거야. 선생님은 그거를 가까이서 못 겪어봤거든. <laughs> 음,
저 겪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이제 시연이가 겪었던 것만큼은 아니지만 이제 큰 지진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느 규모가 어느 정도였나 찾아보니까 그게 지진이 일어나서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진동을 느낄 수 있을 정도였고, 이게 건물 외벽에 금이 가거나 아니면은 그 진동으로 인해서 무거운 가구들, 이제 침대나 소파 같은 것들이 움직일 정도의 그런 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그 두 차례 지진이. 근데 이제 그 첨성대도 그 지진 당시 이렇게 흔들리기는 했었는데 칠 세기에 지은, 한 천 년 전에 지은 첨성대가 그 지진에도 이렇게 무너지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전문가들이 그걸 분석을 했을 때 어떤 이유로 무너지지 않았나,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이렇게 시멘트 같은 걸로 발라놓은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돌들을 엇갈려 놔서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았다든지, 아니면 위는 좁고 아래는 넓은 이제 그런 구조로 무너지진 않았다라든지 여러 이유가 있었는데, 좀 기억에 남은 한 가지가 뭐였냐면 그 첨성대 안에 그 밑부분을 자갈하고 흙으로 이렇게 채워놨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기는 해도 무너지지는 않게 되어 있다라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놓고 보면 그 되게 조그만한 그 자갈과 흙이 첨성대 안에 이렇게 모이고 쌓여서 그 칠 세기의 흙과 자갈이 이십일 세기까지 이렇게 지켜냈던 것처럼, 그걸 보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가 이렇게 오늘 보게 될 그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가 매일 묵상하면서 성경 가운데서 우리가 보게 될 그 말씀 한 구절들이 이렇게 쌓여가면 우리를 흔들려 하는 그 세상의 지진과 진동에서도 내가 지키려 한 말씀들이 나를 지켜주지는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칠 세기의 진흙이 이십일 세기까지 첨성대를 지켜냈듯 이제 오늘의 말씀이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나를 지켜줄 그런 말씀이다 생각하면서 오늘 예배를 드리면은 더 뜻깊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를 흔들려는 진동에 왜 우리 연약함으로 때로 흔들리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흔들리나 무너지지 않는 믿음으로, 흔들리나 휘둘리지 않는 믿음으로 그렇게 살다가 그 영원한 날에 주님 손잡고 같이 들어가는 또 저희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면서 찬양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와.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한 번 더 하실게요. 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지금 이 시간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내 맘의 주인은 하나님. 온 세상 만드신 오직 한 분, 온 세상 다스리는 오직 한 분, 예배의 주인은 누구? 우리 하나님. 한 번 더 하실게요. 지금 이 시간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내 맘의 주인은 하나님. 온 세상 만드신 오직 한 분, 온 세상 다스리는 오직 한 분, 예배의 주인은 누구? 우리 하나님. 그래, 오늘 이야기는 어떤 거냐 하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라는 곳과 갈릴리라는 곳, 요 두 곳 사이를 지나가고 계셨는데 그러다가 한 마을로 들어가셨어. 그때 그 마을에서 살이 썩어서 떨어지는, 몸에 감각이 없어지는 문둥병, 그 문둥병에 걸린 열 사람이 멀리에서 예수님을 큰 소리로 부르는 거야. 예수 선생님, 예수 선생님. 조금만 있다가 하자. 조금만 있다가. <laughs> 고마워, 너무 고마워. 어, 적극적으로 해서 너무 고마워. 조금만 있다가 다시 얘기하자. 예수 선생님, 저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희 좀 긍휼히 여겨주세요. 하고 큰 소리로 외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이 문둥병자들은 말이야, 율법에서 아, 더럽고 부정해. 그래서 마을에 같이 살지도 못하고 사람들이 다가가지도 못하고 문둥병자들이 다가오지도 못하게 했거든. 그래서 멀리 서서 예수님을 불렀던 거야. 어떤 얘기가 하고 싶었니?
문둥병 걸리면 좀비가 좀비 같아요?
아, 선생님이 걸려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근데 어, 몸에 감각이 없어져서 뜨거운 걸 만져도 아파하지 않는 거야. 데어서 상처가 생기긴 하는데 감각이 없어지는 병이라고 하더라고.
그럼 좀비가 좀비가 좀비같이 돼요?
어. 선생님이 좀비를 만나보면 그때 한번 얘기해 줄게. 아, 선생님 마...
에이, 좀비 진짜 없어요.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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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거예요.
음. 음, 선생님이 나 좀 더 공부해보고 나중에 얘기해 줄게.
만든 건데.
음. 그래서 멀리 서서 예수님을 큰 소리로 불렀던 거야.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너희들이 제사장에게 가라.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주거라 말씀하신 거야. 문둥병에 걸린 사람이 깨끗이 나으면 제사장을 찾아가서 제사장이 다 나았나 안 나았나 확인을 하는 거야. 그리고 제사장이 어, 다 나았어요. 마을로 돌아가셔도 됩니다 라고 해야 나았다 인정받는 거였거든. 근데 이 사람들도 참 대단해. 아직 나은 게 아닌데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제사장에게로 가는 거야.
어, 근데 제사장에게 가고 있는데, 어, 뭐야? 자네 피부 좀 봐. 문둥병이 싹 사라졌어. 어, 정말? 어, 그러네. 피부가 깨끗하네. 어, 혹시 나도 다 나았으려나? 이렇게 감고 있던 붕대를 풀어보니까, 어머, 나도 다 나았어. 어, 얘도 피부 너무 깨끗하다, 얘. 그래. 어, 그러는 자네도 피부가 애기 피부 같아. 우리가 이런 피부를 가진 사람이었네. 어, 그럼 우리 이제 다 나았으니까 마을로 돌아갈 수 있는 거야? 오랫동안 못 만났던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야? 하는 그런 기쁨을 안고 다시 제사장에게로 갔을 거야. 그런데 이 열 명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돌아가는 거야. 아마도 예수님께서 어디론가 가시기 전에 다급하게 뛰어서 예수님께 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렇게 예수님께 돌아가는데, 어, 글쎄 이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돌아가는 거야. 음, 그렇게 예수님께 돌아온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 그림처럼 감사하다 인사를 했는데 말이야. 예수님께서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있니? 라고 물어보신 거야. 열 명이 다 나았는데 왜 한 명만 돌아왔니? 돌아온 사람은 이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 한 명뿐이구나. 이렇게 얘기하신 거야. 아, 그렇구나. 돌아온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던 거야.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라고 말씀하셨대. 어. 근데 얘들아, 이 치료받은 사마리아 사람은, 아니 글쎄 치료는 예수님이 해주셨잖아. 근데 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돌아갔던 걸까?
왜냐면 하나님의 기적을 보아서.
어. 아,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을 보아서. 어, 맞아. 근데 예수님이 하셨는데 왜 하나님을 찬양했을까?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어어,
아, 예수님 하나님
그렇지. 정답을 미리 말해버렸네. 맞아. 시연이가 얘기한 것처럼 이 돌아온 사마리아 사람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는 믿음이 있었다 생각이 들더라고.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문둥병자는 사람들이 갈 수도 없고 문둥병자들이 갈 수도 없었어. 그러니까 의사도 못 만났을 거야. 그치? 약도 못 받고 치료도 못 받아. 그러면 이건 하나님만이 치료하실 수 있겠다.
하나님이 의사예요.
아, 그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치료하시는 분이시지. 맞아. 이 사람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야. 그래서 이 병이 나은 후에 돌아가려고 할 때 남은 아홉 명과 이렇게 얘기했을지도 모르겠어. 이 사람이 돌아가려고 할 때 아홉 명이 어, 자네 어디 가? 어디 가는 거야? 거기는 제사장에게 가는 길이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빨리 갈 수 있다고. 아, 이 사람들, 이보게들 생각 좀 해보시게. 우리 병을 사람이 치료할 수 있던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을 주셨나? 치료하는 방법을 알려주셨나? 그저 말씀만 하시지 않았는가? 우리 병을 하나님 말고 누가 치료하실 수 있겠는가? 근데 그 말씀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치료해 주셨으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시고서야 이게 어찌 가능하겠는가? 예수님이 그토록 기다려온 메시아시지 않은가? 제사장이 메시아보다 먼저겠는가? 나는 예수님께 돌아가야겠네. 자네들도 나와 같은 마음이거든 나를 따라오시게. 나는 먼저 가겠네. 하면서 예수님이 어디론가 가시기 전에 이 사마리아 사람이 다급하게 예수님께 돌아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감사하다 인사했을 때, 예수님, 저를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저는 메시아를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예수님을 너무나도 만나고 싶었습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믿음을 보셨기 때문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라고 하시지 않았을까?
그런데 말이야, 예수님께서는 또 이 삼 명이 돌아왔을 때, 어, 무슨 일이야? 너 왜 왔니? 너 뭐 놓고 간 거 있니? 이러신 게 아니라 남은 아홉 명은 어디 있니? 라고 물어보신 거야. 왜 남은 아홉 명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셨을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울트라 로켓 부스터로 제사장을 뛰어가서 제사장을 보여주러 가고 예수님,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인 줄 까맣게 입고 간 것 같, 울트라 로켓 부스터를 달려간 것 같아요.
어, 음. 아, 맞아. 이 아홉 명은, 이 아홉 명은, 아, 그거 어떻게 풀어 설명을 할까? <laughs> 어, 이 아홉 명은 예수님이 치료해 주셨다는 사실은 기억했지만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생각까지는 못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모시갱이 부스터를 달고 다급하게 자기가 살던 마을로 돌아갔을 거야. 그래. 예수님께서는 왜 다른 아홉 명도 찾으셨을까? 선생님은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해봤냐면 이 돌아온 한 사람처럼 나머지 아홉 명도 그냥 병만 낫고 가버리는 게 아니라 병이 나은 것을 통해 예수님이 메시아신 걸 깨닫고 이 돌아온 사람처럼 그 믿음을 고백하기를 기다리셨던 게 아닐까. 그래서 아마 예수님께서는 이 열 명을 만났던 곳에서 가만히 기다리고 계시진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그래. 예수님께 돌아와서 그 믿음을 고백하고 표현했던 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사랑을, 감사를 많이 고백하고 또 많이 표현하는 그런 예배가 또 되기를 바라면서 어린이 예배 여기서 마치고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머지 아홉 사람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예수님을 아예 안 떠올렸을까요? 그저 나았다는 사실이 기뻤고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가족들, 친구들에 대한 그리움, 오랜 기간 떠난 일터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 내가 없는 동안 많이 변해 있을 사회에 적응을 잘 할 수 있을까 싶은 그런 불안함으로 잠시 예수님 생각을 잊었을 수도 있진 않을까요? 여러 감정을 안고 제사장을 만나 제사장이 이 병이 어떻게 나은 거냐 물어봤을 때, 아 맞아, 예수님이 치료하셨지 하고 떠올렸지만 이미 멀리 와서 에이, 진작 다른 곳으로 가셨겠지 하고 포기하진 않았을까요? 안타깝죠. 이해가 됩니다. 오죽 기뻤으면 싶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딱 거기까지입니다. 이유만 대서 용서받으며 이해받지 못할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나름의 이유가 있다란 말로 예수님께 돌아가지 않았기에 기적을 체험했으나 기적의 근원을 놓쳤습니다. 은혜의 결과를 받았으나 은혜의 주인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몸은 나았으나 영혼의 구원은 놓치고 말았습니다. 모두가 같은 은혜를 입었으나 모두가 같은 자리에 서진 않았습니다. 아홉 사람은 예수 선생님이 자신의 필요를 채워줄 능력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이 메시아로 보이진 않았습니다. 하나님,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떠올려 봅니다. 베드로가 그를 보고 우리를 보라 했으나 눈을 마주하길 원했으나 앉은뱅이는 동전 좀 주려나 하며 베드로를 보죠. 아마도 무언가를 건네줄 거라 생각하며 베드로의 손을 봤을 겁니다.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는 나를 봐라, 나에게 돌아오라 하시는 그 예수님의 호주머니 쳐다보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눈을 마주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열 명의 문둥병자 이야기에서 큰 소리로 외치는 부분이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멀리에서 주님께 살려달라 외칠 때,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주님께 돌아오는 문둥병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올 때였습니다. 주님께 돌아간 문둥병자의 큰 소리는 병이 낫기 위한 절박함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쁨으로 변했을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기회가 있는 동안, 오늘이라는 날 동안 그 주님을 만날 마땅한 때를, 주님을 기뻐하며 사랑할 그 마땅한 때를 놓치지 않길 소망합니다. 믿음을 고백하길 주저하지 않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돌아온 사마리아 사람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 안다면 예수님께 돌아올 터이니 우리는 이 믿음을 끝까지 기억하고 많이 표현하고 많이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